자, 도영 엄마, 오늘은
음, 오, 많이 커졌다.
내가 많이 컸지?
어,
내가
음,
애플수박 순치기에 대해서 내가 당신한테 알려줄 테니까는 한번 확실하게
음, 음, 오, 크다.
한번 저기 알아보자고.
어, 어, 아,
어? 당신도 한번 잘 봐봐. 자, 이제 먼저 한번 애플 수박들 한번 둘러보고, 어, 그렇게 해서 시작하자고.
아.
어디가 또 낫지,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어,
많이 달렸어, 지금.
어.
응, 그리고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여.
저, 우와, 언제 있어?
여기도 봐봐. 와.
아, 여기도 있네.
어, 어, 어디, 어디 있는지도 잘 몰라.
여기도 있네. 어, 어머, 많이 달렸다.
어, 많이, 많지?
어, 저쪽에도 있는데.
그래가지고, 어, 이쪽에도 있고, 응?
어,
여기도 있고.
어,
내가
어머, 기대된다.
저쪽에 한번 보여줄게, 또.
어,
이쪽에 보자. 내가 알려줄게.
어, 우와, 엄청 많네.
음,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있잖아. 여기도 있고,
어, 여기도 있어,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아, 많이 열렸어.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여기.
그래, 알아. 응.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고.
음, 저쪽에도 있어.
저쪽에도 있어. 여기 보면은,
여기 봐, 여기, 여기. 여기랑 여기.
음,
저기도 있고.
음. 여기도 있어. 여기 보고,
이거 봤어? 여기 뒤에?
여기도 있고.
요거 봤어요?
잠깐만. 여기도 있고.
어머.
여기 봐봐.
어,
여기, 얘네가 이렇게 컸어, 지금. 어? 어? 길, 저기 봐봐.
어,
이거 지금 한 일주일만 지나면은 여기 길이 없어질 거야, 아마.
길이 없, 없어지겠네. 어.
그러니까는 저거 조치를 좀 취해야 될 것 같아. 옆으로 세워가지고. 어.
바람 부니까 너무 이쁘다.
내가 이제 지금부터 순치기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아,
음, 음.
아.
나 이제 이거 F, 저기, 생수병에 심은 건데, 이렇게 자랐어.
음. <gasps> 길게 자랐다.
어? 어, 이렇게 자랐는데, 일단 얘기를 하면, 과연 아들순 몇 개를 받아서 키울 거냐에 따라서 순치기가 달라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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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면은, 요 잎사귀 사이로
음,
아들순이 다 올라오거든?
음,
그러면 이거는 목표가 하나야. 하나 아니면 두 개. 응?
아,
그럼 두 개라고 치자고.
어,
그러면은 잎사귀를 네, 잎사귀 순을 네 개를 남겨놓고 자, 적심을 할 거냐, 아니면 세 개를 남겨놓고 할 거냐.
어, 음, 음,
그건데 나는 두 개를 키우기 위해서 좋은 거를 두 개를 받기 위해서 네 개를 남겨놓고 자를 거야.
음, 음, 어, 어,
응? 여기 벌써 수박 달렸어.
어, 어디?
<laughs> 조금 이렇게. 어?
어,
그러면 여기 잎사귀를 보면 여기서 하나, 하나, 둘, 셋, 네 개야.
어디 잠깐, 어디? 어, 응, 어. 아, 이 긴 것까지 네 개?
어, 어. 그리고 수박이 좀 아까우니까 여기 그냥 다섯 개 남겨놓고 하자.
음,
나중에 두 개를 받을, 받을 때 받더라도.
음, 음,
그럼 이렇게 자르면은 이게 적심이 되는 거야.
어. 아, 아유, 아깝네.
그러면 얘네들 사이에서 이제 아들순이 새로 올라와.
음, 음,
그럼 거기서 이제 아들순을 좋은 걸 받아가지고 하면 되거든?
음.
그럼 저쪽 걸로 또 한번 보여줄게, 내가. 얘는 더 많이 컸어. 어? 이렇게 자랐거든?
우와.
자랐는데,
어.
얘도 두 개를 받을 거 아니야. 어?
아, 얘도 두 개야?
어, 얘 봐봐. 여기, 이게 땅이라고 쳐.
어,
그러면 이게 저거거든. 떡잎.
어, 어, 어,
응? 얘는 벌써 아들순이 나온 거야.
어,
제일 첫 잎, 잎사귀 사이로 아들순이 나온 거야.
어, 어.
얘도 나오려고 그러고. 보면은 얘도, 얘도 수박이 달렸어요.
어디 있어?
여기.
어디? 어머, 귀여워.
응? 근데 이거는 그냥 잘라버리고, 어, 그냥 자르자고.
어, 그 수박 자른다고?
어쩔 수 없고. 저쪽에도 또 하나 있는데, 이거 그럼 하나, 둘, 셋, 네 개의 순을 받는다고 치고,
어, 어,
여기서 자르면 돼.
어,
이해하겠어?
어, 어, 음,
어? 이거 자른다. 그러면 여기서 네 개의 아들순이 나오면 거기서 두 개를 이제 고르면 되지.
음.
자, 이게 적심이야. 됐지?
아, 근데,
여기도
음,
저쪽에 있는 생수병보다 얘를 먼저 심었어.
어, 어, 근데, 어, 어,
근데 쟤네들이 더 빨리 컸지? 어? 어, 어. 여기 보면 어딨지? 여기 수박 달았잖아.
어머, 귀여워.
요거는 그냥 살려보려고.
그, 아,
어? 그러면 여기를 일단 잘라주고, 그러면 아들순이 몇 개 나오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어, 어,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나올 수 있는 거야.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한번 살려보고,
어,
얘가 이제 잘 크면은 아들순 하나만 받아서, 튼튼한 거 하나만 받아서 두 개를 목표로 한번 해보는 거야.
어.
그럼 나머지 아들순은 다 잘라버리면 돼.
아, 아,
어, 그럼 이거 적심이 된 거야. 그럼 이걸로만 만약에 해도 잘 저기 하면 아홉 개가 나올 수가 있어, 아들순이.
어, 어,
근데 이게 작잖아. 아홉 개 받아봤자 되지도 않으니까는 한 개 아니면 두 개 키울 생각에 나중에 이제 순치기를 해주면 되는 거야.
어, 어. 아, 그러면 생수병에는 지금 한 개 아니면 두 개 키우겠다는 말이지?
그렇지. 어, 어떻게 내가 이거 처음 해보는 거니까 더 많이 달리면 좋겠지만은 아마 그거는 쉽지 않을 거고.
어, 그러게. 생수병에서 한 개라, 한두 개라도 먹을 수 있으면,
어, 그리고 얘가 천근성이라고 그러더라고.
음,
그 옆으로 이제 뿌리를 펼치는 거야.
어,
근데 펼칠 때가 공간이 요만하잖아.
어.
펼칠 수 없으니까 얘네가 지금 뿌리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아, 여기 뿌- 뿌리가 보이는구나.
어? 어, 어. 거기도 있고 여기도 봐봐.
아,
여기 뿌리가 여기야. 어.
어, 그러게.
어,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그래서 얼마나 클지는 나도 모르겠는데 좀 궁금은 해.
어, 아, 뿌리가 옆으로 가는구나.
음. 그리고 또 여기 보여줄게. 저리 가봐. 자, 여기로 이제 주방 세제통인데 얘가 지금 많이 컸어.
어, 어, 그러게 많이 컸네.
이십팔 일 날 한 거지. 어, 얘하고 쟤, 쟤하고 하루 차인가 그러는데 그래도 얘가 흙이 좀 풍부하니까 쟤보다는 더 큰 거야.
어, 어. 아, 흙이 많은 게 중요하구나.
음. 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아홉 개를 목표로 했었어.
어,
우리가 만든 모종이야.
어,
아홉 개를 목표로 했었는데 이거는 좀 무리고, 어, 네 개만 해도 잘 되지 않을까 싶어.
어.
네 개.
아, 네 개?
어, 네 개.
수정, 수정해?
어, 그러면은 여기다가 수정을 해.
어.
여보, 어, 네 개로 지우고.
아, 네 개로 지우고, 요렇게 수정하면 되지 않을까?
음. 그래.
요렇게.
어, 그래. 그럼 되지.
어, 어.
알면 되는 거니까. 그럼 여기 봐봐. 여기도 아들순이 벌써 나왔어, 여기는.
어디?
응? 나온 거야. 이게 아들순이야.
아,
여기도 그러고. 나온 거야.
아저씨 되게 길게 났네.
그럼 내가 알려줄게. 이게 이제 흙, 흙바닥이라고 쳐.
응, 응, 응.
흙바닥. 그러면 이거 떡잎이지? 그러면은 첫 잎사귀가 이거였어.
어떤, 응,
요거. 근데 여기서 순이 올라온 거야.
어, 응,
아들 순이. 나중에 이제 손자 순도 곧 올라올 예정이야.
음,
그럼 여기도 아들 순이 올라온 거야.
음,
여기도. 이게 다 이제 잎사귀 순인데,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네 개를 목표로 한다고 그러면은,
음, 음, 음,
아, 네 개를 받아야 되는데, 여섯 개를 남겨놓고 이것도 또 자르는 거야.
음,
튼튼한 거 네 개를 받기 위해서 일단 아들순 여섯 개를 받는 거야.
어. 아, 이게 지금 저기 뭐야, 그 이렇게 막, 막 크게 자라지 않아서 지금 수정한 거지? 그러니까 작, 그러니까 작게 목표를 잡아서 크게 키우려고?
어, 아니, 처음부터, 처음부터 목표를 너무 좀 세게 잡은 거야, 내가. 나는 이제 아홉 개로 한 거는 이제 세 개를 받아가지고
음, 음, 음,
거기서 이제 순 하나에 세 개를 수확하려고 했었는데, 일단은 네 개 받아가지고 네 개를 수확하는 걸로 그렇게 목표를 잡고, 여기 이제 바람 날릴까봐 내가 잡은 거야.
음, 음,
봐봐.
아, 어,
요거 일단 빼주고, 빼주고, 얘도 수박은 열렸어. 달, 달렸어.
어디?
야, 얘는 두 개가 달렸다. 야, 이거 신기하다.
어머, 어,
여기 달렸지? 여기 또 달렸어.
어디? 어머, 그러네.
한마디 사이에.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아니, 조금 더 지켜봐야지, 뭐, 그럼.
그냥 그럼 여기를 자를까, 그냥?
어디, 밑에? 어,
어어. 난 한 네 개를 남겨놓고 자를 거면 한 요 정도에서 자르려고 그랬거든.
아, 어,
그럼 그러지 말고, 일단 설명은 알아들었어?
어, 알아들었고,
어? 서- 설명해봐, 당신이. 아직 모르지, 잘. 헷갈리지?
아들, 아들 순을 세 개를 키운다며.
네 개지? 네 개.
아들 순도 네 개를 키운다고?
어, 네 개를 키우니까는 여섯 개를 받으려고 그러는 거야.
어,
와, 여기도 이거 저거네. 이것도 네 개로 수정을 해야지.
여기 네 개 하고,
음, 수박도 네 개.
수박도 네 개.
네 개.
그럼 한 줄기에 하나씩?
음, 그러면은 일단 여섯 개 남겨놓고 적심을 해야 하는 건데, 네 개를 받기 위해서.
어,
근데 이거는 어떻게 수박이 두 개가, 야, 이거 신기하다, 진짜.
어, 아, 원래 이렇게 한 마디에 두 개씩은 안 돼?
응? 몰라. 아, 저쪽에 열매 달린 거 있지?
응, 응,
상자 화분에. 거기 또 한 마디 간격으로 해서 두 개가 달렸어. 그러니까 얘는 그냥 여기서 잘라주자고, 얘도.
어,
여기서 잘라.
응, 응,
자르고, 일단 네 개가 목표니까 여기도 잘라주고, 일단 다른 건 건들지 말고, 나중에 자를 때 자르더라도.
응, 음.
어, 어.
고정시켜줘야지 또.
그렇지. 고정해줘야지.
응.
음,
아까까지는 좀 작은 사이즈의 것들로 순치기를 했는데 이거는 좀 많이 이렇게 저기 됐거든.
음.
여기까지 났어.
어, 이것도 만든 모종이네.
만든 모종이야. 여기까지 뻗쳤어. 많이 큰 거지.
<gasps>
어? 근데 이걸로 다시 한번 알려줄게.
음,
만든 모종이고 얘는 아들순 열 개를 재배한다고 그랬는데 내가 실수로 잘랐어요.
음.
이걸 모르고 약해가지고 잡아 땡, 살짝 당겼는데 이게 끊어진 거야.
아, 어, 어머, 어,
어, 끊어져 가지고 본의 아니게 열 개를 이제 이거는 수정을 해야 돼.
어,
어, 한 여섯 개인가 남을 거야. 내가 이제 보여줄게. 어? 여기 봐봐.
어, 몇 개로 수정한다고?
이제 보여줄게.
응,
여기가 흙이라고 보자고.
응,
그럼 여기서 올라왔지.
응.
그럼 본순이 어디냐면은 얘가 본순이야.
어, 어디?
얘가 얘가 본순이라고.
어, 어,
얘가 이렇게 올라왔잖아. 봐봐, 여기 봐봐, 여보.
응,
여기서 아들순 하나 나왔어.
응, 응,
하나. 근데 얘는 손자순이 또 나왔어.
응, 응,
이게 아들순이야. 여기에 수박도 달렸어. 그지? 여기, 여기.
어, 어, 그러게.
음, 얘 아들순 하나 키울 거지.
응,
그 다음에 또 올라와서 또 달렸어, 아들순이.
어,
그럼 얘 키우는 거야. 그럼 두 개지.
어, 어,
얘가 세 번째 아들순인데 얘가
끊겼어.
어떻게 했는지 잘려 있더라고 보니까.
어,
그럼 얘는 이제 없는 거야. 그냥 소용없고 그냥 잘라줘.
어,
잎사귀도 잘라주고.
어,
그러면은 하나, 둘, 얘가 세 개,
어,
세 개, 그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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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들순이야. 세 개. 얘가 네 개. 잠깐만. 그 다음에 네 개. 그 다음에 이게 헷갈려. 저기 하나면 네 개였지?
음,
그 다음에 여기가 다섯 개.
어, 이제 잘 안 보여.
그냥 네 개만 키워야 될 것 같아, 얘는.
어, 어,
그래서 여섯 개를 하는 걸로 하고 여기를 잘라주면 될 것 같아.
어,
그럼 딱 네 개가 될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잘라주겠다 이거. 아깝지만은.
어. 달린 건 없어?
달렸지.
어디?
얘도, 얘도 여기가 수박이 달렸. 네, 네 개가 되는 건가?
어, 아까 네, 네 개.
그지? 그러면은 얘는 이제 네 줄만 키워서, 키워서 여기는 목표를 안 했구나.
어, 음,
여섯 개 목표라고 잡어, 그냥.
음.
여섯 개, 여덟 개 잡을까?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해보자.
어.
여기다가, 밑,
여덟 개 목표. 이거는 순이니까, 어, 여기다가 여덟 개 목표라고 해.
어,
그냥 여덟 개 목표.
그렇게만 해. 그럼 알아듣, 어. 카메라 자꾸 쓸려니까 잘 안 써줄 거야. 됐어. 그럼 이해했어?
어, 어.
내가 설명한 거? 이게 오늘 순친 거.
음,
여기 수박이 있었네.
아우, 아까워라.
응? <laughs> 아까 내 본 게 맞아.
어, 어.
아까는 못 찾았는데, 어, 이게 순친 거.
아, 순을 쳤는데 저 수박이 있으니까 아깝네.